둘, 셋!
수다스러운
소녀들의 수소다!
다가해!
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아, 벌써 얘기하면서 웃긴데요. <laughs> 서로서로 원하는 화장해주기입니다.
와!
와, 진짜 얼마나 재밌을까요? 그래서 지금 저희 얼굴이 따따따
아마 지금이 제일 재밌지 않을까요? 이 영상 통틀어서.
맞아요.
벌써 재밌어요. 벌써.
진짜 진짜.
네, 화장기가 최대한 없는 얼굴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거의 이제 쌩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제 저희가 이렇게 두 명씩 팀을 이루어서 번갈아가면서 화장해줄 건데요. 누구부터 해줄 거냐?
네.
제가 채희한테 먼저 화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하은이는 옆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열, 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아, 그 전에 오늘 메이크업에 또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 전에. 아, 그쵸, 그쵸.
네, 큐빅스의 컨셉이 뭔가요?
바로 레트로죠.
네, 그래서 저희 이번에 약간 레트로한 메이크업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됐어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넘어가 봅시다. 뿅! 와, 다리가 순식간에 바뀌었어요.
맞아.
그죠?
맞아요.
제가 저 오늘 이거 제 파우치로 한번 해줄 건데요.
채희 오늘 메이크업은 뭔가요?
오늘 저는 걸그룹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요. 구십 년대, 팔십 년대
팔, 구십 년대 Idol, 힙합 Idol
구십 년대.
힙합
아, 그럼
메이크업.
Idol.
제가 생각한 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laughs> 일단 근데 눈썹이 다른 부위에 비해 너무 좀 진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눈썹부터 한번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아마도?
아, 밝은 색으로? 좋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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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눈썹이 아니야.
아! 속눈썹이야! 아, 속눈썹이 아니라 눈썹인 거죠?
네.
아, 죄송해요. 이거 마스카라인 줄 알고 제가 이렇게. 아, 진짜 착각할 뻔했네.
약간 큐빅스 미용실.
음.
알아요?
잘 밟아볼까요?
옛날 미용실 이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 이렇게 손 돌아가는? 옛날 미용실 간판은 그랬거든요. 약간 어떤 Idol을 생각하고 지금 어떤 분위기의 팀을 생각하고 하고 있나요?
약간의 음, 상큼 발랄했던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
상큼한 랑현 랑하 아니겠습니까?
아, 그분들 메이크업으로 한번 나 상상을 해서 해볼게요.
약간 스피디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오늘은 메이크업의 주요된 컬러가 어떤 컬러일 예정입니까?
일단 브라운은 그냥 기본 베이스로 까는 거고 핑크색이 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음. 청순 Idol 스타일이야. 청춘 스타.
그런 거 하는 거 같아요.
삼십 분 안에 마치는 걸로 할게요. 뷰러를 찍을 때 현주만의 팁이 있나요?
아, 그럼요. 저는 일단 무조건 안쪽에서부터 바짝 올리는 거 좋아합니다.
음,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혹시나 뭐 아프면 조용히. 아! 아, 미안, 미안.
뽑혔다, 뽑혔다! 한 다섯 가닥 뽑혔는데?
아니, 아니, 눈 떠. 눈 떠.
미안, 미안.
바짝이 아니라 그냥 살까지 찝어 올리는 거였구나.
아, 막 그런가 보다. 그럼 우리 뷰러는 포기하는 걸로 할까요?
그럼 제가 해볼까요?
아, 그래요?
신기하다. 얼굴에서 현주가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약간 좀 상큼한?
현주가 하고 다니는 화장의 느낌이 나는데요, 여러분? 어, 저만 봐줄 수 있나요? 오, 오, 새로워, 새로워.
괜찮아요?
전
이 분 만에 빠른 진도를 보이고 있어요. 약간 스포츠 중계처럼 해볼까? 아, 아, 이현주 선수 마스카라를 바르는데요. 이 마스카라가 사실 굉장히 온도 조절이 어렵거든요. 눈에 붙어버리면 이 자국이 남는단 말이죠.
그죠, 그죠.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요? 완벽한가?
완벽합니다.
아.
와, 진짜 완벽하다, 완벽해.
봐봐, 봐봐.
오, 그지, 그지?
어, 갑자기 레트로해졌는데?
그지, 그지? 좀 괜찮지?
어, 눈밑만으로 레트로해졌어요.
진짜 진짜?
그럼.
오늘 채희가 원래 핑크색을 자주는 안 쓰는데 이런 핑크핑크함.
맞아요.
어때요? 핑크 공주가, 핑크 공주가 되어가는 기분은 어때요?
제가 원래 핑크색을 잘 안 썼거든요. 근데 뭔가 저는 웜 톤이어가지고 그 뭔가 오렌지를 쓸 아, 진짜요?
아, 근데 잘 어울려요, 핑크.
그러니까.
핑크가 더 잘 어울리는데요, 오렌지보다?
어.
피부가 더 하얘 보여. 이게 현주가 엄청 해보고 싶어하던 컨텐츠였는데 왜 해보고 싶었어?
맞아요. 왜냐면 서로의 이제 화장을 다른 사람한테 해주면 어떤 느낌일까 궁금했어요. 왜냐면 하, 자신이 하면 계속 똑같은 걸 하게 되잖아요.
아,
거의 비슷한 컬러를 하게 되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얼굴마다 다 다르니까 그럼 다른 내 화장을 다른 사람한테 해주면 어떤 느낌일까? 이게 궁금했어요.
음.
하나, 둘, 셋, 완성!
Idol 포즈 몇 개 취해주시죠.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와.
와! 제가 이렇게 채희 씨가 이거 보면서, 아, 채희가 보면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거울 공개!
우와! 오, 우와! <laughs> 너무, 너무 거울스럽다.
우와! 대박이다.
이게 일단 어떤 포인트를 줬냐면 맨 처음에 브라운 컬러로 베이스를 깔고 그
음?
음?
위에 넓게 덮는 게 아니라 그 안쪽으로 천천히 옅은 핑크색부터 다 이렇게 담았어요.
음.
오.
그리고 마지막에 좀 연한 핑크로 위에를 한번 덮고
음.
그런 다음 입술조차 핑크색으로. 오늘의 컬러는 핑크 핑크로 한번 해봤습니다.
와, 좋아요.
어.
이야,
제가 아직 핑크를 써본 적이 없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잘 어울려요.
괜찮아요?
그냥
눈밑이 엄청 반짝이는 게 약간 레트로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와, 좋아요.
좋아요. 다음, 다음엔 이제 제가 화장을 채희한테 받아보도록.
받아볼 거야?
네네, 좋아요.
좋습니다.
제 차례입니다. 제가 받을 메이크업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흔히 벽돌 화장이라고 하던
음.
아,
네, 그런 스모키하고 레드 립이 강조된 어두운 색 입술이 강조된 메이크업입니다.
네. 아니, 반갑습니다.
저 오늘 진짜 예뻐야 돼요.
왜요, 왜요?
제 남자친구가 바람이 나서 결혼 안 돼요.
언니만 믿어요.
여자가 믿을
코리아래요.
아니, 언니만 믿어요.
결혼식 가야 돼요.
언니만 믿어요.
언니만 믿을게요. 저 진짜 이쁘고 세 보이게 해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보이게? 나도 미스 코리아 이겨먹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